오늘은 제로 저당 통밀류 식빵들을 갖다가 판매량 많은 주요 제품 20종을 살펴보겠소. 그냥 제품을 보기 전에 알아둘 것들로는 우선 그냥 통밀, 호밀 요런 거는 저당이랑은 전혀 상관이 없고 그냥 밀가루보다 흡수 속도가 좀 더 느려가지고 혈당 고점이 좀 덜한 거요. 그냥 혈당은 찍어보면은 통상적으로 10에서 15%쯤 덜한 거를 확인할 수가 있을 거고, 당 섭취량 자체는 별 차이가 없어. 그냥 통밀은 그런 쪽보다는 모으면은 보통 주식이 되니까 몸에서 칼륨, 마그네슘 같은 미네랄들을 더 높은 농도로 유지시켜준다는 점에서 보다 장점이 크다고 볼 수가 있지. 그냥 다음으로 통밀 제품에서 단백질 강조하는 놈들이 있는데, 통밀의 단백질은 밀가루랑 똑같은 놈이요. 한마디로 글루텐류란 말이지. 그냥 글루텐은 단백질 영양으로서는 가치가 낮고 식감 쫄깃하게 만드는 게 주 용도인데, 그러면서도 성분표에서는 단백질 함량을 그대로 차지한단 말이지. 그냥 조중에서 무려 80에서 85%가 글루텐이 되겠는데, 즉 뭔 말이냐? 밀가루 통밀 가지고 고단백인 것 마냥 보장하는 놈들은 다 뒤지게 맞아야 된다는 말이 되겠소. 그냥 다음 밀가루 보면은 소화가 떨어진다든지 피부에 뭐가 난다든지 요런 반응이 있는 사람들은 통밀도 똑같소. 그냥 그거는 밀에 있는 글루텐이라든지 관련 질환이 없는 사람은 프럭탄이라든지 여러 원인에 의해 가지고 소위 글루텐 증상이라고 하는 것들이 나타날 수가 있겠는데, 좌우지간 그거는 통밀도 다 똑같으니까 본인 상태에 봐가지고 참고를 하도록 하죠. 그냥 그러면 이제 제품을 보도록 하지. 순서는 혈당순, 즉 탄수화물 칼로리 순으로 놨고, 칼로리니까 당연히 제로나 식이섬유 같은 거는 다 빠졌어. 그냥 실제로 있는 열량만 계산된 거고, 다만 오늘은 저당만이 아니라 그냥 통밀 호밀빵 같은 것들도 다 포함이 됐으니까 조 순서가 품질을 나타내는 거는 아니요. 그냥 천연 통밀빵이 뒤로 갈 수도 있는 거고, 그지 같은 첨가물 범벅 합성빵이 식이섬유 부어놓고서는 더 앞으로 갈 수도 있는 거고, 하여간 그러면은 꼴등부터 역순으로 봐보도록 하지. 그냥 자, 오늘의 제일 무거운 꼴등은 바로 신라면과 저당 통밀식빵이 되겠소. 그냥 100g당 탄수화물은 밥 10숟가락이 넘는 놈이고, 같은 양 대비로는 밥보다 거의 2배가 무거운 놈이요. 그냥 아니 근데 니는 저당이라며. 오늘 그냥 통밀도 많은데 저당 통밀이 어떻게 꼴등이 되냐? 어떻게 되긴 뭘 어떻게 돼. 당연히 거짓말이니까 그렇지. 그냥 저놈은 저당 원료는 1도 쓴 게 없고 그냥 뭐 설탕에 식용유에 화학첨가물까지 아주 떡칠을 해놓은 놈이요. 그냥 반죽은 통밀이기는 한데 통밀 자체는 저당이랑은 상관이 없으니까 저런 거 부어놓으면 칼로리가 거지가 되는 거고, 저놈을 저당이라고 팔아먹는 거는 그냥 사기라고 간주해도 무방하겠는데, 가격도 뭘 믿고 저 꼬라지하고는 그냥 아주 놀고 자빠졌네. 그냥 참고로 저기서 합성첨가물에 이상이라고 붙은 거는 기타 가공품같이 합성첨가물 확률이 높은 놈이지만서도 원료가 불명인 것들은 다 이상이라고 표기한 거니까 참고를 하시라고. 그냥 19위는 곰곰 통밀 가득 식빵이요. 요놈도 100g당 탄수화물은 밥 10숟가락이고 곰곰은 뭐 사람이 물 수는 있게 해놨나 보면은 되겠는데 주원료는 그냥 밀가루에다가 글루텐 가공을 해놓은 통밀가루를 8.5% 묻혀만 놨고 그 외에는 그냥 한마디로 사람용 사료구만 그냥. 18위는 더브레드블루 통밀 식빵이요. 100g당 탄수화물은 역시 밥 10숟가락이고 요놈은 유기농 통밀에다가 제법 천연스럽게 만든 놈이 되겠는데 다만 현미유 조거는 넣은 제품명이 저런 거고 실제로는 정제식용유요 그냥. 하여간 품질 자체는 화학성분 없이 제법 좋은 거는 맞고 다만 저당은 아니라 그냥 통밀빵이다 보니까 탄수화물 순위로는 뒤로 온 놈이지 그냥. 17위는 다시 곰곰이요. 100g당 탄수화물은 밥 9.6숟가락이고 아까 놈은 통밀 가득이랍시고 글루텐 합성 통밀로 8.5%를 넣었더만 니는 그냥 통밀식빵이라고 글루텐 통밀로 5.2%를 넣었나. 아주 잘했다 그냥. 나머지는 아까랑 다 똑같은 놈이요 그냥. 16위는 삼립 통밀식빵이요. 100g당 탄수화물은 역시 밥 9.6숟가락이고 요놈은 가격은 제일 싸기는 한데 그만큼 제일 바닥을 찍는 놈이요 그냥. 주원료는 사실상 그냥 밀가루에다가 온갖 나쁜 거는 다 섞어놓은 화학식빵이 되겠고 심지어 가짜로 빵 노릇해 보이려고 카라멜 색소로 위장색까지 입혀놨는데 저럴 거면은 그냥 차라리 하얗게 팔든지 아무리 싼 마이라도 저래까지 하고 싶나? 15위는 브로드카세 호밀빵이요. 100g당 탄수화물은 밥 9.5숟가락이고 일단 진짜 호밀빵이라면은 호밀이랑 호밀 발효종으로 만드는 건데 요놈은 그냥 밀가루에다가 호밀은 4에서 6%쯤 묻혀만 놓은 짝퉁 호밀빵이요 그냥. 그래도 밀가루는 유기농으로 쓰고 식용유랑 합성첨가물도 없기는 하니깐 짝퉁 중에서는 고급 짝퉁이라고 치겠소 그냥. 14위는 삼립 모닝롤이요. 100g당 탄수화물은 밥 9.2숟가락이고 요것도 주원료는 밀가루에다가 그래도 통밀을 21%를 첨가를 해가지고 다른 짝퉁들에 비해서는 좀 덜하구만 그냥. 대신에 나머지는 그냥 또 아주 밑바닥 수준의 화학빵이 되겠고 요놈은 또 하나 단백질을 추가로 넣은 게 없는 놈이 그냥 포장지에다가는 꼴값을 해놨지 그냥. 저게 바로 글루텐 뻥튀기를 가지고서는 소비자 착각을 유도하는 꼼수질이 되겠고 아주 그냥 뒤지게 맞아야 되는 놈이 되겠소 그냥. 다음은 브로드카스의 통밀 잡곡빵이고 100g당 탄수화물은 9.1숟가락이요 그냥. 저 발효종이라는 거는 아까도 나왔었는데 곡물로 만든 천연 효모를 말하는 거고 일반적인 이스트 효모는 설탕 같은 걸로 발효한 거니까 저게 원래 좋은 놈이지 그냥. 다만 요놈은 발효종만 쓴 거는 아니고 이스트 효모랑 섞었었기 때문에 순수 발효종 빵은 아니요 그냥. 첨가물은 뭐 그냥 합성원료는 없기는 한데 품질이 좋다고 하기에는 참 그렇구만 그냥.
12위는 브로드카세 오트밀 통밀 식빵이고 100g당 탄수화물은 9.1숟가락이요. 그냥 곡물은 밀가루 없이 다 통밀이랑 통곡물로 해놨기는 한데, 근데 오트밀 빵이래 놓고 오트밀은 4%를 넣어놨나. 그 외에는 그냥 역시 첨가물은 합성은 없지만서도 그런 거 없이도 얼마나 거지 같을 수 있는가를 잘 보여주는 제품이구만 그냥. 11위는 삼립 로만밀 통밀 식빵이요. 100g당 탄수화물은 8.5숟가락이고 요것도 별거 없는 그냥 밀가루 화학빵이기는 한데 통밀은 2.5% 냄새만 묻혀놓은 거고, 다만 설탕을 좀 줄이고 스테비아를 혼용을 해가지고 탄수화물을 살짝 낮춰놓은 놈이요 그냥. 나머지는 별거 없는 그냥 흔한 화학사료고 역시 싼 맛에 적당히 먹는 용이요 그냥. 자, 이제 10위는 신라명과의 호밀빵이요. 100g당 탄수화물은 8.4숟가락이고 요것도 아까 그놈 마냥 마른 호밀빵인데 그냥 밀가루에다가 호밀 4.61% 다 넣은 짝퉁이요 그냥. 그리고 요것들은 소비자들이 혹시 밀가루 덜 물까봐 걱정이 됐는지 주원료가 밀가루 글루텐인데도 곡류 가공품에도 또 밀가루를 더 넣어놨구만 그냥. 아마씨는 조래 넣으면은 뭐 냄새는 나나 제품은 그냥 곰곰에다 납품해도 되겠구만. 뭔 또 가격은 줘 또 꼬라지 봐라 그냥. 9위는 다시 브로드카세고 요번엔 단백질을 더했다는데 보니까 니는 지금 분리대두 단백 0.8% 넣고 제품명을 좋다고 해놨나. 정신 나갔구만 그냥. 8위는 더브레드 블루의 제로슈가 빵이요. 100g당 탄수화물은 8스푼 정도고 제로슈가는 진짜가 맞나 보니깐 진짜가 맞구만 그냥. 요놈은 주원료도 밀껍질을 갖다가 조래 많이 해놨는데 천연 통밀의 밀껍질 비율이 15% 정도니까 조개 원물보다도 더 고품질이 되겠소 그냥. 현미유는 아까 고 정제식용유고 그래도 요 정도면은 뭐 고품질 빵으로 볼 수가 있겠구만 그냥. 7위는 특이하게도 곤약빵이 되겠고 100g당 탄수화물은 밥 7.6스푼이요 그냥. 주원료는 통밀, 쌀, 글루텐, 발효 곤약이고 기름은 그냥 정제유고 엿기름은 첨가용으로다가 소량을 쓴 거요 그냥. 첨가물은 당류가 많기는 한데 거진 발효용이나 안정제용으로다가 소량만 쓴 거고 전반적으로는 그렇게 좋지도 않고 그렇게 나쁘지도 않은 수준이구만 그냥. 요놈은 가격이 웬만한 제품들의 2배가 훌쩍 넘는 수준인데 제품 자체는 그냥 곤약이 들어갔다는 거 말고는 별다른 차별점은 잘 모르겠는 놈이고 뭐 칼로리가 진짜 곤약 많지 그렇게 가벼운 것도 아니고 하여간 그렇구만 그냥.
6위는 널담 통밀식빵이요. 요놈의 100g당 탄수화물은 밥 7숟가락 분량이 되겠는데 밥 100g당 탄수화물이 130칼로리니까 요놈이 이제 밥이랑 비슷한 정도요 그냥. 요놈 포함해가지고 요 밑으로는 다 밥보다 무거운 놈들이 되겠고, 요 제품은 곡물, 식용유, 식이섬유, 대두단백에다가 비타민제 다 넣은 놈이요 그냥. 근데 많은 댓글 제보들에서 널담 여기 말티톨 다 뺐다고 홍보 돌리더라고 하던데 여기 보니깐 말티톨 썼는데 그냥 뭐 제로라고 한 제품은 아니니까 내가 뭐라고 할 수는 없지만서도 하여간 말티톨 피할 사람들은 뭐 참고를 하쇼 그냥. 요놈이 칼로리를 낮춘 비결은 곡물 자체를 적게 쓴 게 핵심이 되겠고, 아주 타이트한 저당보다는 말티톨도 달달하게 쓰면서 그냥 적당히 타협해놓은 저당 정도가 되겠소 그냥. 5위는 삼립에서 뭘 희한한 거를 만들어 놨는데 100g 탄수화물은 밥 6숟가락이고 원료를 보니까 밀가루, 계란, 우유, 모짜렐라 치즈로다가 만든 빵이구만 그냥. 뭐 설탕은 조금만 넣어가지고 큰 영향은 없는 수준이고, 첨가물은 프로필렌 글리콜 때문에 전혀는 아니고 다만 색소가 많은 거는 저건 다 천연색소라 가지고 문제는 없어 그냥. 저놈들 저가형에다가는 진한 색으로 카라멜 색소 넣더니만 요거는 비싼 거라고 오징어 먹물이랑 카카오 색소 썼네 그냥. 참고로 요놈도 프로틴이라고는 해도 분리대두 단백을 넣기는 했는데 버터보다도 적게 들어갔고 거진 글루텐이 많으니까 단백질을 보고 큰돈 쓸 제품은 아니요 그냥. 4위는 야채가 들은 모닝빵이라는구만. 100g 탄수화물은 이제 밥 3숟가락밖에 안되고 요놈이 이렇게 가벼운 비결은 곡물이랑 식용유를 하나도 안 넣었기 때문이요. 반죽을 글루텐, 콩가루, 유제품, 계란으로 해놨고 채소 같은 거를 섞은 놈이지 그냥. 감미료의 경우 아주 그냥 식이섬유랑 제로 감미료만으로 싹 다 채워놨고, 첨가물은 보통 생각하는 합성 성분은 없기는 한데 엄밀히는 수크랄로스가 합성 인공감미료라 가지고 그거 하나가 체크가 됐어 그냥. 좌우지간 요거는 뭐 만든 놈들 지들이 몰라고 만들었나 싶을 정도로 비싼 거 많이 써서 해놨구만 그냥. 3위는 키토라푸드의 프로틴 저당 모닝빵이요. 100g 탄수화물은 이제 꼴랑 밥 2숟가락일 정도로 상당히 타이트한 저당이고, 프로틴은 조 단백질 28g 중에 21g이 밀단백질이고 거진 18g 이상이 글루텐이니까 글루텐 외의 단백질은 10g 정도로 보면 안 되겠소 그냥. 요놈은 단백질을 유의미하니까 뭐라 안 해도 되겠고, 나머지는 뭐 그냥 곡물은 극도로 적게 썼고 감미료도 다 제로로 했고 식용유 없고 합성첨가물 없고 전반적으로 품질이 괜찮구만 그냥.
2위는 무화당이요. 요거는 100g 탄수화물이 밥 두 숟갈도 안 되는 놈이고, 곡물은 아예 다 빼버리고서는 글루텐, 공단백, 계란으로다가 반죽한 놈이요 그냥. 감미료는 칼로리가 저런데 당연히 다 제로고, 요에는 식용유뿐만이 아니라 심지어 버터 같은 것도 안 썼는데 그 부분을 다 식이섬유로 해놔가지고 지방까지 다 극도로 줄여놨어 그냥. 다만 합성첨가물은 약간은 사용이 됐구만 그냥. 오늘의 대망의 1위는 바로 키토라푸드 저당 식빵이요. 요놈은 탄수화물이 밥 한 숟가락 좀 푹 뜨면은 요거 100g이 되겠고, 프로틴은 24g 중에 밀단백질 16g 이상, 글루텐은 14g 이상이니까 역시 나머지 단백질만으로도 10g 정도가 들었어 그냥. 주원료는 아까 마냥 계란 반죽에다가 감미료도 다 제로고 합성첨가물도 없이 해가지고 그냥 가볍기만 한 게 아니라 품질도 잘 해놓은 놈이요 그냥. 자, 요래 해서 저당빵이랑 통밀류 빵들을 갖다가 살펴봤는데, 통밀을 요래 같이 본 거는 통밀이 저당이라고 인식하는 경우도 많다 보니까 또 뭔 나무랭이 명가 마냥 그냥 통밀빵을 갖다가 저당이라고 사기를 치는 놈들도 있고, 그래서 실제로는 어느 정도인지를 갖다가 감을 전달할 겸 같이 모아서 봤어 그냥. 자, 이제 볼만한 제품들을 꼽아보자면은 일단 뒤쪽에서는 가성비 사료용으로 곰곰이랑 삼립을 볼 수가 있겠는데, 삼립 통밀식빵이 제일 싸기는 하지만서도 공인된 발암 가능성이 있는 성분은 그냥 선택의 여지가 있을 때는 굳이 안 먹는 게 나으니까 요서는 곰곰한테 반정표로 보고 가성비 사료픽으로는 곰곰으로 꼽겠소 그냥. 저런 류는 뭐 다 합성빵이기는 한데 그래도 곰곰은 경고딱지 붙은 성분은 없으니까 가끔 사료용으로는 조개 낫지 그냥. 더브레드블루 통밀식빵은 식용유 빼고는 천연유 성분이고 품질이 괜찮은 편이니까 저당 상관없고 그냥 천연 쪽 찾는 사람들한테는 괜찮은 놈이 되겠소 그냥. 다음 앞쪽을 보면은 곡물 베이스의 진짜 빵 중에서는 더브레드블루 제로슈가가 저당이나 품질 면에서 제일 월등하고 가성비도 품질 대비 나쁘지 않은 놈이요 그냥. 그 앞으로는 곡물까지 작정하고 뺀 저당 빵들인데 가성비랑 맛에 타협할 거면은 널담 돈 많이 주고 야채까지 먹으려면은 그림의빵, 당뇨인이나 다이어트용이면은 조 1, 2, 3번이 제일 좋소 그냥. 저것들은 혈당 테스트도 다 해봤는데 당뇨인도 웬만해서는 다 괜찮을 정도로 혈당이 거의 제로 수준이었어 그냥. 언급 안 한 거는 뭐 먹든지 말든지 알아서들 하시고 좌우지간 참고나 되시라고 그냥.